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 바로 젤다의 전설입니다. 가보도록 하죠. 일단은 어? 도르마무? 하, 이거 안되겠다. 빨리 하려면은 이제 제가 저번에는 안 갔지만 고대 춘학연구소였나? 거기가 있거든요. 어차피 거기도 가야 되니까 거기를 그냥 찍고 올까? 아니면은 그냥, 그냥 거기 갔다 오자. 여기서 이렇게 가는 방법이 있는데 여기로 갈게요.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도 거긴 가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죽어요, 저. 그리고 오는 것도 별로 시간이 별로 안 들어가지고. 아! 잠깐만. 이거 불인데? 오. 이제 요쪽에서 어느 쪽이냐? 마법관 쪽. 아, 이쪽 반대편 넘어갈게요. 요쪽 아니야? 한 바퀴 삥 둘러서 가자. 그게 좀 더 안전해. 요쪽이 아니. 어, 뭐야, 요쪽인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이쪽 아닌가? 요쪽쯤? 대략 이, 여기는 알겠는데. 쉣, 이거 뭐임? <laughs> 저거 뭐냐, 저거? 여기 아니야, 여기? 나 요쪽 쪽인 걸로 알고 있었는데. 아, 여기는 화장실형이죠. 일단은 만 망했어. 여기가 아닌가? 거긴가, 저기?
아, 요쪽 끝쪽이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가는 거 맞아. 근데 그 대신 겁나 먼단, 겁나 멀어. 와, 저기 가려면 한 세월 걸리네. 와, 진짜 극한으로 올라왔다. 이건 뭐지? 방어! 뭘로 할까? 공격력은 은밀 세트로 할까? 이렇게 할까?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얘들이 무슨 다 나만 죽일라 그래. 어우, 어우, 도망쳤다. 월광의 나이프 부서질 것 같았는데? 이걸로 가자. 아, 내구도 좋았는데 이거. 오우씨, 깜짝. 이쪽 위로 올라가야 돼. 아, 이거 조심히 가야 돼. 라인을 있어, <laughs> 아래. 나 못 봤거든, 아까? 근데 이거 끄면은 봐도 삼십 초 이상 보면은 걸리는데, 잠깐만. 나 몰래 가고 있다? 보면 안 돼. 이거, 이거 보면은 거의 천리 아니야. 어차피 또 찍어야 했는데, 이쯤에 오, 오자, 오자, 그냥. 순간 라인을 있어서 겁나 깜짝 놀랐네. 아이씨. 아, 뜨거, 뜨거, 뜨거. 어차피 이렇게 해도 얘네들은 안 때려, 날.
다 썼다. 또 나오냐 무슨. 아, 저쪽은 마곡간 쪽이구나. 마곡간을 먼저 깰까? 마곡간 먼저 깨요. 근데 얘네들한테도 타이밍 없다. 야, 멈춰. 멈춰! 얘네들한테 타임력 되는 데가 타임력 플러스 해야 되나? 나 솔직히 까먹었어. 얘들아 잘 있어. 나 그냥 갈게. 아, 뭐야, 여기 또 있네. 웅춘학 춘학연구소. 어, 여기네. 어, 칸키스 아저씨 안녕하세요. 어, 알려줘 장소. 요거 보여주세요. 음, 이 생가 여신상은 본 북춘학편의 유적이 이런 곳이 있대. 음, 서쪽으로 쭉 가면 돼. 어, 금방 찾을 수 있다고? 알겠어. 안녕하세요. 포스타. 그렇죠? 칠튼이라는 섬뜩한 놈. 몬스터숍? 아, 알아요. 칠튼? 일단 한번 깨봐야겠죠? 사당은? 이번엔 조금 춘학연구소 갔다 오고 도중에 사당도 깬다는 마인드로 한번 깨 가볼게요. 냄새 좋아. 물음표? 어, 어떻게 가? 아하! 이게, 이게, 이게 있네. 그러면 이거는 뭐지? 뭐야? 앵공인가? 아, 어디 갔어? 아, 끝나기 전에 가면 안 되는구나.
뭐야, 됐는데? 너무 쉬, 너무 쉬운. <laughs> 원래 이런 건가? 솔직히 나 두 번 했는데도 이렇게 돼서 좀 신기했어. 어, 근데 이거 고정먹기인데 거의? 그 여섯 개. 감사합니다. 응, 왔고 이제 저 위에 있는 춘학연구소 가야 되네. 봅시다. 그냥, 그냥 가지 말고 그냥 말 꺼내서 가도 되지 않나? 안녕하세요. 말 데리러 왔어요. 예요. 야, 오랜만에 보는데? 이거 얼마만이냐 이게. 오, 좋은데? 어, 어, 저장, 저장, 빨리 저장, 저장. 오케이, 했어. 어? 아, 무서워. 어, 어, 와, 씨. 이게 왜 이렇게 세? 그럼 요리 먹자, 오랜만에. 뭐 있지? 요거다. 아, 너 때문에 날렸잖아. 어이없네. 아, 와. 어우씨. 너 딱해. 난, 난 머리 맞추기가 너무 쉬워. 어차피 얘 버려야 돼. 너 버리고. 뭐야, 공기가 나가는데? 일단 다. 아, 설마 그 노가다가 또 있나? 응? 뭐지? 그러니까 니다? 헤이, 여기서 뭐라고 있지? 응, 응? 응? 시커스탄 본 것 같은데? You 설마 링크? Yes. 험, you가 정말 링크라면 꼭 해야 하는 이야기가 있는데 you가 진짜 링크라는 걸 몸에 상처라도 보면. 음. 상처 나 없는데 그런 거? 틀림없어. You의 몸에 무수히 상처. <laughs> You 제향과 상처와 일치하고만 링크라고 인정하지. 일 인자로서 춘하고대 연구소의 소장 닥터 로베리. 그 you 이렇게 혼자서 이런 외진 곳까지 찾아왔군. 그럼 프로 할머니가 어, 그녀의 힘을 빌렸겠지? 어린이에요. 아, 프로에게 아이가 라고 친했어요. 어려져? 리얼리 진짜로? 음. 인체 실험에 실패? 그리고 알아요. 위드레스 얘기하지 않아도 돼요. 좋아요. 어, 제약을 쓰러뜨리고 고대병기 그치? 컨디션이 나빠서 불, 푸른 불꽃을 가져와야 되나? 어딨어요? 푸른 불꽃이 어딨지? 아, 맞다. 아니다, 아니다. 얘를 버리자, 얘.
얘 들고 월광의 나이프 버리고 기사의 양손검 들고 요거 이렇게 됐다. 이게 어딨지? 나 어디 있는지를 모르는데. 이게 어딨어? 일단 한번 찾아봐야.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애들 만나더라도 할 수 있게 요거랑 요거랑 요거. 은밀슈트 셋이 나쁘진 않아. 왜 없지? 여기 아 아닌가? 음, 살짝 여기. 아, 이게 아니지. 이게 아닌데? 코앞에서 죽었는데 이걸 모르네. 아니, 여기서 쓰려던 게 아닌데. 음, 그래도 뭐 나쁘진 않지. 근데 여기 있는데 여기서 어떻게 아래 아래 하나 있네? 그러면은 여기까지 왔다 쳐. 그럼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좀 너무 긴데? 이게 어디까지 어디 있는 거지? 이렇게 해서 슉 오라는 건가? 그러면 아니, 넘어와서 여기 왔다 쳐. 여기 또 하나가 있는데 뭐 어떻게 넘어가야 되나? 여기 왔다 쳐도 아니, 여기 불이 어디서 오는지를 모르겠어. 여기도 있긴 있어, 있긴. 빨리게 만들어놨어. 이 푸른 불꽃이 어딨지? 뭐 이쪽에 있나? 여기 여기? 아, 여기 있으면 에반데.
응. 여긴 없겠지. 설마 여기 있겠어? 아, 아, 깜짝이야. 아니, 이러면은 어떻게 하란겨? 칼도 없고, 씨. 이거라도 들고 가야겠구만. 이거라도 들고 가야지. 만약 이거 들키면은 이렇게. 뭐야? 쉬운데? 문제는 앞에 두 마리나 있다는 건데. 어, 가봤다. 항상 깜짝깜짝 놀란다니까? 이 정도면은. 아니, 근데 불은 어디 있는 거야? 막, 길은 많은데, 길은 많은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아니, 어디 있어, 씨. 길은 이렇게 많은데 어디 있는지 모르. 와, 여기서부터 가라는 거야? 너무 긴데. 이거 씨, 내가 먼저 죽겠다. 잠깐만. 일단 먹어줘. 어디 가야 되지? 뭐 아무튼 이렇게 젤다의 전설 해봤고요. 사당 하나 깨려고 하는데 이렇게 좀 오래 걸리는 건 좀 <laughs> 심하네. 재밌게 보셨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